정동원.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트로트 신동 중 한 명으로 손꼽히는 그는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다재다능한 재능으로 팬들을 놀라게 하고 있다. 최근 방송에서 정동원이 시골 라이프를 즐기는 모습이 공개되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다. 특히나 그의 생닭 손질 실력과 남다른 탕탕이 기술이 화제를 모으고 있다. 정동원이 출연한 프로그램에서 그는 도심을 떠나 한적한 시골 생활을 체험하며 자급자족에 가까운 삶을 소개했다. 정동원은 단순히 농촌의 풍경을 즐기는 것을 넘어 직접 농작물을 재배하고 요리를 하는 등 활발하게 시골 생활을 탐험했다. 방송을 통해 정동원은 평소 보기 힘든 소박한 모습과 함께 시골에서의 소소한 즐거움을 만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팬들은 그가 단순한 도심의 삶이 아닌 자연과 함께하는 여유로움과 건강한 삶의 방식을 경험하는 모습을 보고 많은 응원을 보냈다. 특히 이번 방송에서 그는 이런 거 많이 해봤다 며 자신감을 드러내며 탕탕이를 능숙하게 만드는 모습을 보여줬다. 탕탕이는 닭을 도마에 두드려 부드럽게 만드는 한국 전통 요리 방법 중 하나로 숙련된 손길이 필요하다. 정동원이 가장 놀라운 장면을 선보인 것은 바로 생닭을 능숙하게 손질하는 모습이었다. 생닭을 손질하는 일은 경험이 없는 사람에게는 다소 어려운 과정이지만 정동원은 마치 평소에도 자연스럽게 해왔다는 듯이 능숙하게 닭을 다루었다. 이런 거 많이 해봤다 는 말에서 그의 자신감이 엿보였고 팬들과 시청자들은 그의 또 다른 매력에 푹 빠지게 되었다. 정동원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어떤 환경에서도 빠르게 적응하고 배울 줄 아는 다재다능한 인물임을 다시금 보여주었다. 사실 정동원의 시골 체험 모습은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그의 일상생활에 대한 새로운 면모를 드러낸 것이기도 하다. 도시에서의 화려한 삶과는 달리 시골에서 그는 편안하게 자연을 느끼고 직접 요리를 통해 자급자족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러한 모습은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했고 특히 시골 생활에 익숙하지 않은 젊은 세대에게도 신선한 충격과 함께 자연과 어우러진 삶의 가치를 전달했다. 정동원의 방송 모습을 본 시청자들은 정동원은 시골에서도 정말 잘 어울린다. 도시와 시골을 오가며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줘서 너무 좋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그를 응원했다. 특히 팬들은 그가 부드러운 손길로 닭을 손질하고 탕탕이를 능숙하게 준비하는 모습을 보며 그가 노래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손재주 또한 뛰어나다는 사실에 감탄했다. 정동원은 어릴 적부터 가족과 함께 다양한 경험을 하며 농촌 문화를 자연스럽게 접해왔다고 한다. 덕분에 그는 시골 생활의 소소한 재미를 잘 알고 있으며 탕탕이 같은 시골 요리에도 익숙한 모습을 보였다. 이러한 정동원의 다재다능한 모습은 팬들에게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이기도 하다.
팬들은 정동원이 더욱 성장해가는 모습을 보며 그가 앞으로도 시골과 도심을 넘나들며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기를 기대하고 있다. 정동원이 보여준 시골에서의 활발한 모습은 향후 그의 방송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높였다. 팬들은 그가 다음 방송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또 어떤 새로운 도전을 시도할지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 또한 정동원의 팬들 사이에서는 그의 다양한 면모가 담긴 시골 체험이 더 자주 방송되기를 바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정동원은 단순히 음악뿐만 아니라 자신이 성장하고 변화하는 다양한 모습을 팬들과 공유하며 진정한 소통을 이어가고 있다. 그의 시골 체험은 단순한 예능이 아닌 팬들과의 또 다른 소통의 장이 되었고, 이를 통해 더욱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정동원은 이번 시골 체험을 통해 또 한 번 자신의 새로운 면모를 보여주었다. 생닭을 손질하며 탕탕이를 능숙하게 만드는 모습은 단순히 트로트 신동이라는 타이틀을 넘어 다재다능한 그의 가능성을 엿볼 수 있게 했다. 시청자들은 앞으로도 정동원이 보여줄 다양한 도전을 응원하며 그의 성장을 함께 지켜보겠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정동원이 앞으로도 그의 재능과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과 새로운 영감을 주기를 기대해본다.